안녕하세요. 민지의 꿀사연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해볼까요? 저는 한 시골 마을의 과부 아줌마하고 애인처럼 지내고 있는데요. 50대 중반인 이 아줌마를 저는 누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저랑 20살 넘게 차이 나는 아줌마인데 누님이라니 조금 호칭이 웃기기는 한데요. 그래도 제가 누님이라고 불러주면 아줌마는 아주 좋아서 몸서리를 치고는 해요. 동네 사람들 보는 시선도 있으니 아줌마는 평소에는 저를 총각이나 옆집 총각이라고 부르는데요. 둘이 사랑을 나눌 때는 아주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저를 자기라고 부르곤 해요. 처음에는 그런 호칭이 어색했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뭔가 묘하게 흥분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지금껏 몇 번의 연애를 했지만 이렇게 녹아내릴 것 같은 달콤하고 간지러운 음성으로 자기라고 불러주는 여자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줌마랑 요새 아주 재밌게 알콩달콩 지내고 있는 중이에요. 나이 차이는 많이 나지만 아주 여러모로 매력이 넘치는 아줌마죠. 저는 30대 초반의 남성이고요. 평생을 서울에서 살았어요. 작은 중소기업에 근무하다가 일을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월급을 받으면 착실히 적금을 넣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저랑 비슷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둘이 돈을 모아가면서 자수성가 해보고 싶다는 게 저의 미래 희망이었는데요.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보잘것없는 월급을 받는 저하고 결혼을 하겠다는 여자는 없었어요. 대학생이었을 때 그리고 취업을 한 이후에도 연애는 몇 번 해봤는데요. 마지막 사귀었던 여자친구하고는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깊은 사이였어요. 그런데 작은 전세로 시작해서 둘이 돈을 모아서 살림을 키워나가자는 제 이야기에 저에게 이별을 하자고 했죠. 저를 좋아하고 사랑은 해도 결혼은 다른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서울에서의 저의 마지막 연애였어요. 그렇게 저는 30대 초반이라는 나이가 되었고요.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작은 희망이 깨져버리자 북적거리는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계산기 두드리듯 결혼도 따져가면서 하려는 마지막 여자친구에게도 실망했고요. 쥐꼬리만큼 짠 월급을 주면서도 직원들을 막 굴리는 회사에도 정내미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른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시골에 내려가서 농사를 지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원래 처음에는 요즘 방송에 나오는 것처럼 산에 들어가서 사는 자연인이 되어볼까 하는 생각도 해봤는데요. 차마 그렇게는 살 자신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몇 달간 인터넷이나 서점을 돌아다니면서 귀농에 대해서 많은 조사를 했는데요. 귀농을 한다는 것도 농사를 짓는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평생을 서울에서 살아온 제가 어떻게 쌀농사 같은 걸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랜 조사 끝에 결론을 내린 게 바로 특용작물을 재배하는 농사를 준비하기로 한 거죠. 잘만 하면 돈도 쏠쏠하게 벌 수 있고 앞으로 전망도 괜찮은 듯 했어요. 처음에는 부모님이 반대를 하시기는 했는데요. 서울에 살아도 결혼하기가 힘든데 시골에 내려가면 잠깐은 어떻게 될 생각이냐고 부모님이 처음에는 극구 반대를 하셨어요. 귀농에서 성공하는 젊은 사람들 영상을 유튜브 같은 데서 찾아서 보여드리기도 했고요. 결혼은 조금 더 있다가 자리를 잡거든 국제 결혼이라도 해보겠다고 어렵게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었죠. 그렇게 제가 모아놓은 얼마 안 되는 돈하고 부모님이 보태주신 돈을 합쳐서 시골 마을에 작은 집하고 농사를 지을 땅을 구하게 되었죠. 그 동네에서 제공하는 귀농귀촌 교육도 신청을 해놓았고요. 그리고 일단 시골에 내려가서 생활비는 벌 수 있을 정도의 아르바이트를 먼저 하기로 했죠. 바로 농사를 시작할 엄두도 나지 않았고 천천히 시골 생활에도 적응해 가면서 준비하고 싶었거든요. 소형 자동차가 있기는 했지만 편하게 타고 다닐 마실용으로 작은 스쿠터도 한 대 구매를 했고요. 집에서 스쿠터로 20분 정도 가면 있는 읍내 마트에서 오전에만 일하는 아르바이트 자리도 구하게 되었죠. 그렇게 저의 시골살이가 시작이 되었어요. 우선 이사한 다음 날부터 저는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집집마다 인사를 드렸죠. 슈퍼에서 음료수를 사서는 한 박스씩 가져다 드리면서요. 동네 분들 경계심도 풀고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었거든요. 귀촌 생활이 실패하는 이유 중 시골 동네 주민들의 텃세도 많은 이유가 된다고 인터넷에서 읽은 기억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사간 동네 어르신들은 다행스럽게도 저를 대부분 반겨주시더라고요. 워낙 작은 동네라서 젊은 사람인 제가 빈집으로 이사를 들어온다는 소문이 벌써 쫙 퍼진 것 같았어요.
집집마다 대부분 나이가 지긋하신 어르신들만 있으셨는데 인사를 드리면 자네가 이사 오기로 한 총각이냐면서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렇게 몇 집 안 되는 곳을 대부분 돌아다녔어요. 집이 다들 멀찌감치 떨어져 있어서 꽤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동네를 시계 방향으로 쭉 크게 돌아서 다 인사를 드리고는 마지막으로 들른 집이 바로 그 과부 아줌마의 집이었어요. 저희 집에서 걸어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집이었는데요. 인사를 하러 가보니 마침 아줌마가 마당에서 뭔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50대 중반이나 후반쯤으로 보이는 그 아줌마는 인상이 참 좋아 보였어요. 특별히 시골 아줌마라 관리 같은 걸 하지는 않았을 텐데 날씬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몸매를 가진 듯 했죠. 뒷모습만 봐서는 제 또래 누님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어요. 마당 안으로 들어서면서 새로 이사를 왔다고 인사를 하자 오래 비어있던 그 집으로 이사를 온다는 총각이구만 하면서 안으로 들어오라고 했죠. 그러면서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제가 훨씬 젊다면서 뭐하러 젊은 총각이 이 시골에 이사를 왔냐고 이것저것 묻기 시작했어요. 저는 특용작물 농사를 해볼 생각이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런 게 돈이 벌리냐면서 궁금해하는 눈치였죠. 농사를 잘 지어서 인터넷 같은 루트로 팔면 생각보다 수입이 괜찮을 수 있다는 이야기에 아줌마는 꽤나 관심을 표현했어요. 그러면서 자기도 소싯적에 약초 재배 같은 것도 해봤다면서 특용작물 농사가 쏠쏠하면 본인도 해보고 싶다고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도 했죠. 대화 소재를 잘 선택한 덕분인지 아줌마와의 대화는 술술 이어졌어요. 대화를 나누던 중 혼자 사시는 거냐고 물었더니 남편은 오래전에 과음으로 먼저 저 세상으로 가버렸고 자녀들도 다 커서 도시에 나가서 생활하고 있다고 했죠. 안 그래도 동네에 오늘 내일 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뿐이라 심심했다면서 아줌마도 제가 은근히 반가운 눈치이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오랜만에 젊은 남자랑 이야기를 하니 기분이 좋다면서 아줌마는 농담을 하기도 했고요. 첫 만남이었지만 편하게 대해주는 아줌마가 좋더라고요. 이 아줌마하고는 죽이 잘 맞는 듯한 인상도 들었고요. 아줌마는 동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해주었어요. 제가 살던 집이 오래 비어 있어서 썰렁했는데 가까운데 이웃이 생겨서 좋다고 했죠.
저도 농사에 대해서 아는 게 없다고 아줌마에게 많이 배우고 싶다고 아부를 떨었죠. 그러면서 아직은 농사를 시작하지 않으니 농사일도 배울 겸 힘쓸 일 있으면 불러달라고 넉살 좋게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동네 주민들 중에서 가장 우호적이고 대화가 잘 통했던 이 아줌마랑 친해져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야 시골 생활이 덜 지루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농사일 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았죠. 그 후로 저는 그 과부 아줌마네 자주 들르곤 했어요. 농사일을 조금 배워보고 싶은 생각에 아줌마가 농사 짓는 곳에 따라가서는 일하는 걸 구경하기도 했고 조금 도와드리기도 했죠. 확실히 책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대충 농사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보다는 아줌마가 하는 걸 보고 직접 해보는 게 이해가 빠르더라고요. 덕분에 농사일에도 조금씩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고요. 저의 시골 생활 농사 적응이 잘 될 것 같은 희망이 생기기도 했죠. 그래서 그랬는지 이 과부 아줌마에게 저는 고마움도 느꼈고 호감도 조금씩 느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읍내 장터에 나갔다 오는 길에는 아줌마가 좋아할 만한 군것질거리를 사다가 드리기도 했고요. 아줌마 집에 들러서 남자가 힘써야 할 일들을 해드리기도 했죠. 언젠가부터 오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오면 의뢰 아줌마네 집에 가서 농사일도 배우면서 도와드리는 게 당연한 일과처럼 되어가고 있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가족 이야기도 하고 그간에 살아온 이야기도 나누면서 친밀감을 쌓아갔죠. 저녁에는 아줌마네 집에서 식사도 같이 하게 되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는데요. 집에 누워서 잠을 자려고 뒤척이는데 그 아줌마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요. 같이 있으면 즐겁기도 하고 대화도 잘 통하고요. 나이 차이는 조금 나는 편이기는 하지만 여자로도 괜찮게 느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 이후로 농사일을 도와주면서 아줌마를 힐끔힐끔 볼 때면 참 매력 있는 아줌마라는 생각마저 가지게 되더라고요. 볼륨 있는 몸매도 제 스타일이었고요. 농사 지을 때 입는 몸빼옷만 아니면 웬만한 젊은 여성들 못지않을 만큼 매력적이라는 생각도 들었죠. 20살도 넘게 차이나는 아줌마를 상대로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고 혼자 고개를 저으면서 매일 밤 억지로 잠을 청했어요. 그렇게 어느 날인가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와서는 아줌마를 따라가서 농사를 배우면서 일을 도와주고 있었는데요.
밤마다 혼자 했던 생각에 잠겨 저도 모르게 아줌마를 그윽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었나 봐요. 아줌마는 농사짓다 말고 사람을 뭘 그리 빤히 쳐다보냐면서 저에게 면박을 주기도 했죠. 저는 멋쩍게 웃으면서 아줌마 일하는 게 너무 예뻐 보여서 저도 모르게 넋놓고 쳐다봤다고 농담을 했더니 아줌마는 박장대소를 하면서 자기를 꼬시는 거냐고 받아주었고요. 저는 꼬시면 넘어와 줄 거냐고 능글맞게 굴었죠. 그렇게 우리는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즐겁게 농사일을 마무리 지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이었죠. 아줌마는 오늘 일도 열심히 도와줬고 예쁘다고 해줘서 기분이 좋으니 특별히 저녁을 맛있게 준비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대충 집에서 씻고 옷을 갈아입고 와서는 아줌마가 저녁상 차리는 걸 도왔고요. 그렇게 푸짐하게 차려진 저녁상을 놓고 우리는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시골에 내려와서 몸을 쓰기 시작하고는 밥맛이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했고 그날은 아줌마가 신경을 더 썼는지 반찬이 몇 개 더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렇게 즐겁게 이야기를 하면서 식사를 거의 마쳤을 때쯤 저는 약간 능글맞게 장난삼아 아줌마를 누님이라고 불러봤죠. 평상시에는 늘 아줌마라고 불렀지만 그날은 조금 더 친숙하게 부르고 싶어지더라고요. 아줌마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누님이 웬 말이냐고 처음에는 정색을 했죠. 저는 아줌마가 워낙 예쁜데다가 젊어 보여서 누님이라고 한 거라고 했더니 아줌마는 제 칭찬이 좋았는지 얼굴이 발그레해졌고요. 저는 얼굴이 살짝 달아오른 아줌마를 보니 이대로 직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과감해져 보기로 했죠. 저는 숟가락을 내려놓고는 살며시 아줌마의 손을 잡고 말했죠. 아줌마가 오늘 참으로 예뻐 보여서 제 마음이 정말로 조금 싱숭생숭하다고 진심이라고 말을 했어요. 아줌마는 얼굴이 더 빨갛게 달아올라서는 어쩔 줄 몰라 했지만 제 손을 거부하지는 않았죠. 빨개진 얼굴이 더 예쁘다는 말을 결정타로 한마디 더 남기고는 얼른 식사를 마무리하자고 했죠. 아줌마는 알겠다고 했고 우리는 다정히 식사를 마무리했고요. 밥상 정리를 한 후 조용히 현관문을 걸어 잠그고 아줌마와 저는 다정하게 방으로 향했어요. 아줌마의 홍시처럼 달아오른 빨간 뺨이 더 귀엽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저하고 아줌마는 그날 밤이 새도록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예쁘다는 말에 얼굴이 빨개지면서 부끄러워했던 아줌마는 본격적으로 사랑을 나누게 되자 적극적으로 나오기 시작했고요.
남편을 오래전에 먼저 보내고 이런 시간이 정말 오랜만이라면서 밤새 저를 보채왔죠. 격해지는 순간에는 저를 자기라고 부르면서 애교 섞인 목소리로 저를 기분 좋게 해주었고요. 그렇게 그날 처음으로 아줌마네 집에서 하루를 보내게 되었네요. 그 후로는 동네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우리의 연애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어요. 아줌마네 집에서도 저희 집에 와서도 사랑을 나누기도 했고요. 아줌마가 농사를 짓는 비닐하우스 안에서도 몰래 연애를 하기도 했죠. 처음에는 그런 곳에서 사랑을 나누자고 하면 엄청 놀라면서 질색을 했는데요. 조금 익숙해지고 나서는 아줌마가 먼저 제 손을 붙잡고 으슥한 곳으로 이끌고 가기도 해요. 남편이 살아 생전에는 이렇게 연애하는 게 재밌고 짜릿한 줄 몰랐다면서 아줌마는 저에게 엄청 고마워하면서 잘해주는 편이에요. 얼마 전 저의 첫 특용작물 농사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농사를 시작하면서 제가 가진 땅에 비닐하우스를 첫 설치를 하게 되었죠. 처음 해보는 농사라서 규모는 크게 시작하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농사가 잘 될 수 있도록 공을 많이 들인 편이에요. 제 첫 농사라고 아줌마가 와서는 많이 도와주기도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비닐하우스를 설치한 첫날 저녁에 아줌마랑 그곳에서 기념으로 사랑을 나누기도 했네요. 비닐하우스에서 사랑을 나누던 중 아줌마는 저를 바라보면서 저하고 사랑을 나누는 게 너무 짜릿하고 좋다고 말했죠. 그리고는 자기에게 와줘서 고맙다고도 했고요. 저도 아줌마의 귓가에 속삭였죠. 누님이 너무 좋고 지금이 너무 행복하다고요. 우리는 그렇게 함께 절정으로 향하게 되었어요. 그 후로도 우리의 연애는 계속되는 중이에요. 연애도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농사를 지어서 그런지 농작물도 잘 자라고 있고요. 아줌마가 농사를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동네 생활도 많이 도와줘서 저의 시골 마을 정착은 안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네요. 이 시골 마을은 이제 단순한 농사터가 아닌 사랑의 공간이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서울 생활을 버리고 이곳으로 이사 온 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